소방전기 실기가 난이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하던데요. 25년도 난이도는 어떻게 될까요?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. 2024년도에 소방전기 실기 난이도가 조금 높았었죠. 그 이유는 가닥수 비중이 확 줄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말문제 새로운 유형의 신유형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, 뿐만 아니라 필기 때 배웠던 전기일반에서 배웠던 그 내용들도 실기 때 새롭게 신유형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. 따라서 난이도가 높아진 연도였다라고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2025년도 시험을 준비하실 때는 필기, 전기, 일반 이론도 중요해진 시기이기 때문에 전기, 일반 좀 꼼꼼하게 학습을 해주시고 나중에 실기까지 머릿속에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. 그런데 아무리 난이도가 높아도 합격하신 우리 수강생분들 많습니다. 기본기만 탄탄하게 다져주신다면은 아무리 난이도가 어려운 시험이더라도 60점 이상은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.